야, 안 올 줄 알았는데 약속한 돈은 갖고 왔겠지?
돈은 가져왔다. 약속한 대로 선인 보내줘. 선인 보내줘.
진짜 그렇게 데려가고 싶어? 뻔뻔하기 짝이 없구만. 어떡할까?
뭐하는 짓이야?
내가 말이야, 이제 보니까 돈을 원하는 게 아니더라고. 너같이 돈 많은 놈들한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는 걸 깨달았어. 지금 최현민 씨! 너같이 돈 많은 놈들이 정의의 탈을 쓴 걸 보고 있으면 나 같은 거지들은 이 심보가 뒤틀려. 똑같은 인간으로 태어나 똑같은 이름을 쓰고 무슨 짓을 어떻게 해도 나와 당신은 다르다는 게!